세계 최초 나노 융복합 기술을 보유한 에이펙셀은 전자 반도체 산업, 우주, 항공, 철강 산업, 에너지 산업, 건설업, 시멘트 산업, 생명공학, 제약 산업, 화장품 산업, 농수산식품, 축산산업 등 첨단 나노기술을 활용한 연구개발로 비즈니스 파트너 연결 및 고객의 요구에 맞는 제품 개발과 연구에 힘쓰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 혁신 기술과 시장을 선도하는 에이펙셀은 첨단 나노 융복합 산업의 글로벌 R&D 허브 생산기지 건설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도약합니다. 미국엔 실리콘밸리, 한국엔 세계가 모방할 수 없는 천연 나노밸리. 나노 분말 제조 및 융합과 나노 신소재의 R&D를 수행하는 세계 유일의 첨단 나노 융복합 생산기지가 조성됩니다. 전자, 통신, 반도체 등 신기능, 저전력, 대용량을 실현할 수 있는 에이펙셀만의 나노기술이 접목된 전자 반도체 산업단지. 신종 바이러스, 변형 바이러스 예방과 퇴치, 암, 골다공증, 당뇨 등 불치병, 난치병에 부작용 없는 완치물질을 만들어 인류에게 공헌하는 생명공학 제약산업단지. 우주, 항공, 선박, 자동차 등의 산업 분야에 제공할 각종 특수기능을 가진 나노 철강 신소재를 제조하는 우주, 항공, 철강 산업단지. 천연 식물 재료를 나노화한 기술로 피부 세포 재생 촉진 및 기능성 화장품 등 다양한 미용 산업 분야의 새로운 장을 열 화장품 산업단지. 태양광, 수소 저장 합금, 연료전지, 각종 대체에너지 분야 등의 나노기술을 적용하여 고효율, 고성능의 우수한 첨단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에너지 산업단지. 각종 식품 소재를 나노화하여 소량으로도 모든 영양을 충분히 공급하여 생체 이용률을 극대화시키는 농수산식품 축산산업단지.
내열성이 우수한 콘크리트 구조물을 보다 슬림화할 수 있으며 균열이 가지 않는 빌딩, 보다 견고한 초고층 건축물을 만들 수 있는 건설 시멘트 산업단지 등으로 조성됩니다. 글로벌 나노 R&D 허브로 도약하는 대한민국 첨단 나노 융복합 생산기지는 연구개발부터 제품 생산까지 한 곳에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세계적 첨단 나노 융복합 혁신단지가 될 것입니다. 에이펙셀의 기술이 인류의 숙원 과제였던 지구 환경, 에너지, 질병 퇴치 등 인류 사회에 기여하고 미래 사회에 한 발 앞서 나갈 때입니다. 인류의 삶의 질을 극대화하는 나노 기술. 세계 나노 산업의 리더, 에이펙셀.